네, 안녕하세요. 계룡산 꽃도령입니다. 아, 오늘은 아, 집터에 대해서 제가 아, 말씀을 드리려고 어, 이렇게 또 어, 영상을 또 올리게 됐습니다. 아, 복이 들어오는 집, 음, 복이 이, 달아나는 집, 뭐 재수가 좋은 집, 뭐 재수가 없는 집, 어, 이런 집들을 뭔가 좀 한눈에 에, 이렇게 구분이, 구분을 할 수 있는 어, 몇 가지 이, 그 상황, 이렇게 몇 가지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에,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어떤 집에 이사 가서는 그 집에서는 참 좋은 추억들이 되게 에, 많았던 적이 있고, 또 어떤 집에 이사 갔을 때는 어떤 집에 이사 가서 사실 때는 이렇게 참 안 좋은 기억들만 많이 예, 있던 그런 또, 어, 그 기억들이 예, 좀 있으실 겁니다. 음, 저도 그 어릴 때부터 참 힘들게 살아가지고 이 집 저 집 이사를 많이 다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예, 이사를 다니고 힘들게 살아와서 참 많이 느꼈고 또 나름대로 그 경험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 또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하는 어, 또 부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재수가 없는 집, 복이 나가는 집, 음, 복이 없는 집, 이런 집들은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집을 보러 갔을 때, 음, 뭔가 이렇게 좀 사람이 살든 안 살든, 음, 뭔가 좀 삭막한 기운이 그 드는 집들이 있어요. 또 어떤 집은 이렇게 막 그 갔는 들어갔는데 방에 각이 많이 졌다든가, 뭐 천장에 각이 이렇게 많이 졌다든가, 뭐 이런 집, 삐딱, 약간 좀 삐딱한 집, 이런 집도 제가 살아보니까 상당히 어, 참 좋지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뭔가 이제 그 집에 집을 보러 갔는데 뭔가 썰렁하다는 느낌? 뭔가 좀 한기가 느껴지고 뭔가 좀 음산한 느낌? 뭐 이렇게 뭔가 좀 스산한 느낌. 음, 이런 집들. 이런 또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고, 어, 또 이렇게 겉에서 그 봤을 때는 멀쩡하고 깨끗한 것 같은데 집에 이렇게 딱 들어갔더니 그 안에 들어갔더니 좀 뭔가 답답함을 느낄 때, 그런 집들은 아, 만약에 이제 이사 가서 살게 되면 음, 뭔가 이렇게 좋지 않은 우환이 자꾸 생기게 되고 건강이 자꾸 안 좋아진다든가, 뭔가 그 집에 가서 이렇게 그 취업이나 어, 뭐 이런 것도 잘 안 된다든가, 아니면 좀 뭐 부부싸움을 많이 한다든가, 뭔가 이상하게 그 자꾸 안 된다는 느낌? 어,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의 자꾸 뭔가 어, 문제가 생긴다든가, 뭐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 공부가 잘 안 된다든가, 자꾸 자꾸 뭔가 시험을 보면 자꾸 떨어진다든가, 어, 이런 일들이 있어요. 어, 이게 우리가 힘들게 살다 보면 그 형편에 맞춰서 이사를 가다 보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그 형편에 맞게 집을 구할 수밖에 없어서 어, 그렇게 에, 뭐 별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에, 이렇게 또 어, 사는 경우도 좀 있, 있잖아요. 예. 어, 아무튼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부분은 여러분들도 어, 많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아무튼 이런 집은 음, 절대로 피하시는 게 에, 에, 좋고요. 어, 집을 구하실 때는 어, 너무 성급하게 어, 좀 내가 이렇게 경제 상황이 별로 좀 넉넉지 않더라도 그런 집을 되도록이면 피하셔서 이사를 하시는 게 예, 여러분들이 예, 살아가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재수 있는 집, 또 복이 들어오는 집, 아, 그 집에 가서 참 좋은 일들이 많았다. 참, 아, 그 집에 가서 돈도 많이 벌었다. 뭐 이런 또 기억에 남는 집도 있잖아요. 어, 뭐 일도 잘 풀리고, 뭐 그 집에 가서 이렇게 사업도 잘 됐고, 뭔가 그 집에 가서 우리 애들이 이 뭐 공부나 이런 시험에 에, 이런 게 참 좋은 일들이 많았고, 뭐 취업을 못했었는데 취업이 잘 됐고 그 집에 가서. 그런 집들은 음 우리가 이제 어 집을 딱 보러 갔을 때 뭐 그 집이 이렇게 좋아 보이던 나빠 보이던 그 집에 사람이 살고 있던 살고 있지 않던 딱 그 느낌이 좀 뭔가 아늑한 그런 그 기분이 들어요. 좀 편안하고, 아, 좀 집은 오래된 것 같지만 아, 들어와서 이렇게 조금 어, 여기저기 손, 손을 보고 이렇게 하면은 어, 참, 음, 좋겠구나. 뭔가 이렇게 에, 그렇게 좀 아늑하고 편안한 기분이 드는 그런 집은 어, 들어가서 사시게 되면 어, 하는 일들이 잘 풀립니다. 그리고 또 어, 그 집에 뭐 이렇게 보일러를 넣지 않았, 않, 않았어도 뭔가 좀 훈기가 있는 집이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위풍도 없는 것 같고 좀 훈기가 어, 있고 뭔가 좀 따뜻하나 따뜻하다는 느낌, 뭔가 이렇게 온기가 느껴진다는 느낌, 이런 집들은 어, 들어가면 들어가서 살게 되면 이렇게 점차 점차 살, 이렇게 살다 보면 자꾸 자꾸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어, 일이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어, 뭐 학생이 있으면 뭐 공부가 잘 된다든가, 어, 이렇게 또 취업할 때 취업 같은 것이 잘 된다든가, 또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사시게 되면 그 집에 가서 또 장사나 사업이 잘 돼서 돈을 잘 버신다든가, 또 이렇게 건강도 많이 좋아지신다든가, 그리고 또 어, 좋은 집이 어떤 집이냐면, 네, 그 집에 살면서 이렇게 잠이 잘 오는 집이 있어요. 잠을 자면 편안하게 잠자리가 설, 설장 같은 게 자지 않고 꿈자리가 사납지 않고 잠을 깊이 잘 자고 일어나는 집, 이런 집도 상당히 예, 운기가 되게 좋은 집입니다. 어, 이사하실 때 에, 음, 이러한 점을 여러분들도 좀 한두 번씩은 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고 어, 느껴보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이러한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어, 앞으로 이사하실 때는 어, 그런 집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